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넘쳐남으로 말미암아 정말 흘러넘쳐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 은혜와 평강이 또한 전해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계속해서 이 말씀을 나누게 된 것이 벌써 5개월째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너무 감사한 거예요. 너무 감사한 거예요. 제가 사실 이렇게 5개월 동안을 돌아보니까 5개월 동안 말씀 묵상을 이렇게 하고 나눈 적이 있었는가? 아마 제 생각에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제가 여러분과 함께 매일 말씀을 묵상하며 또 이렇게 말씀을 또 나누게 된 것이 또 얼마나 큰 축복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참 감사한 마음을 갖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계속되는 이 말씀 속에 이번 주는 보면 이 다윗의 시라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함께 계속 지금 다윗의 시편을 지금 나누고 있습니다. 다윗의 시편을 나누는데 다윗이 환난 중에 곤고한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간구하는 그러한 내용들이에요. 이번 한 주간 동안 특별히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또 억울함 속에 처해 있고 또 환난을 당한 곤경에 처한 여러분들이 이 말씀에 여러분 위로를 받고 또 힘을 얻고 그리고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서 회복의 기적의 놀라운 은혜들을 체험하게 되기를 저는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놀라운 은혜들을 오늘도 내일도 계속해서 기적으로 또 위로와 또 새로운 역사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영혼의 호흡입니다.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에요. 기도는 여러분 멈출 수 없는 것이죠. 멈출 수 없는 그러한 호흡인 것입니다. 기도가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필요할 때만, 내가 급할 때만 하나님을 찾는 그러한 우리의 어떤 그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부르짖는, 필요할 때만 찾는 그런 수단이 아니라 영혼의 호흡인 거예요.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기도가 우리가 편안하게 숨 쉬는 것 같은 영혼의 호흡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그것이 우리의 삶의 그냥 한 부분, 편안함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그런 가운데 뭡니까? 기도 속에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는 그러한 영적으로 성숙해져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의 또한 영혼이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이 다윗의 시 또한 환난 속에서 부르짖는 이 기도, 함께 이 말씀을 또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또 타치를 구합니다. 자, 시편 141편 1절에서 10절 말씀인데요. 1절, 2절 말씀을 먼저 읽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그랬어요. 이 고백 속에 뭡니까? 결단이 있습니다. 다윗의 결단은 뭡니까? 이런 결단 아닙니까? 내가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이런 그 결단의 고백이 있지 않습니까? 자, 내가 주를 불렀습니다. 불렀다는 건 뭐예요? 외쳤다는 거예요. 너무 어려운 가운데서 주님께 외치며 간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얼마나 다급하면, 이 급박한 상황이라는 거죠. 속히, 속히 오시지 않으면 나는 지금 죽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예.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든지 내 곁에 계시고 또 내 이 기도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며 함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 원수에게 공격당하는 이 상황 속에서 지금 하나님, 이 나의 이 처지, 나의 이 억울함, 나의 이 고난, 힘듦, 나의 기도를 들어 주옵소서. 그런데 그 기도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기도가 향기가 되게 해달라는 거예요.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그랬어요. 이렇게 제사를 지내 그 성소에 그 향을 피우지 않습니까? 그 향이, 그 연기가 올라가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 아름다운 향기로 상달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옵소서. 아침에 또 저녁에 이렇게 제물을 드립니다. 제사를 드려요. 그와 같이 매일 끊임없이 이것이 그냥 호흡이 되도록, 내 삶의 한 부분이 되도록, 하나님, 내가 그렇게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기도는 그렇게 상달되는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다윗의 소원이요, 또 그 기도를 들어주시는 그 믿음의 확신인 것입니다. 자, 3절, 4절 그리고 5절 말씀인데요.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자, 오늘도 이 다윗의 이 기도 가운데 보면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예, 입에 파수꾼을 세우고 입술의 문을 지키라는 것이죠. 여러분, 입은 뭡니까? 입은 마음의 문이에요. 마음의 문. 그러니까 결국 뭡니까? 마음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예, 마음을 지켜야 돼요. 내 마음에, 그리고 생각이, 그리고 뭡니까? 그것이 입으로 말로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마음을 지켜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뭡니까? 하지 말아야 할 말, 해서는 안 될 말을 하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뭡니까? 해야 할 말을 할 수 있게 해달라는 것이죠. 해야 할 말, 뭡니까? 축복의 말을 하게 해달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의 언어 생활이 어떤가를 우리가 한번 돌아볼 수 있지 않습니까? 다윗은 지금 이렇게 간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입술이 경솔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실수하지 않게 해달라는 거예요. 예. 불평하는 말들을 쏟아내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냥 생각 없이 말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무 생각 없이. 근데 그 말이 상처의 말이 되죠. 상대방의 그 가슴을 찌르는 그러한 상처의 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뭡니까? 말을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예. 한 번 더 참고 인내하면서 이렇게 내가 이 말을 하면 이것이 과연 상대방에게 도움이 될지 아니면 상대방에게 해가 될지, 여러분 또 참고 돌이키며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뭡니까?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 마음이 참 중요한 거죠. 예. 이 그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는 분을 보면 이렇게 말이 이렇게 늘 부정적이에요. 왜 부정적인가 하면 그 안에 아직 해결되지 않은 상처들이 있어서 그래요. 상처들이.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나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나의 죄를 고백하고 내 안에 있는 상처들이 또 치유될 수 있도록 여러분 또 그렇게 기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연습을 하세요. 연습. 말에 대해 연습을 하는 거예요. 살리는 말, 격려의 말. 자꾸 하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그것이 습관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정말 살리는 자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언어뿐만 아니라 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예, 지금 다윗은 뭡니까? 악한 음모에 가담치 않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런데 우리에게는 죄성이 있어요. 우리에게는 죄성이 있어서 어떻게 됩니까? 자꾸만 우리는 이 죄 쪽으로 마음이 기울어진, 악한 쪽으로 우리의 마음이 가 있다는 거죠. 기울어진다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기울어져 있고, 그렇죠? 우리의 마음이 의에 이렇게 기울어져 있으면 얼마나 참 좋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이 죄성 쪽으로 기울어진다는 거죠. 이게 저울을 놓고 보면 우리는 그쪽으로 기울어져요. 그래서 나쁜 일에 참여하기가 쉬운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간구하는 거예요. 악한 자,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않도록 하나님, 내가 그쪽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내 마음을 지켜주옵소서. 자, 그러면서 뭡니까? 여러분, 내가 누구와 누구를 만나는가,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이 대인관계가 중요한 거죠. 언어 생활, 그런가 하면 이 대인관계.
내가 누구와 함께 하는가에 따라서 내가 누구에게 기울어져 있는가, 어떤 면에 기울어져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악한 자에게 왜 기울어집니까? 그 이익을 나누기 때문에 그래요. 악한 것을 통해서 얻은 이익을 나누니까 그게 진수성찬같이, 그게 좋으니까, 나에게 이익이 되니까, 욕심 때문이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뭐라 그럽니까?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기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의인의 책망을 뭡니까? 잘 받아들이겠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의인의 책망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나를 사랑하고 나를 위해서 권면해 줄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가 있다는 것은 큰 축복입니다. 그 친구가 있다는 건 중요해요. 제가 함께 참 공부했던 친구들이 몇 명이 있습니다. 그 친구들과 약속한 것이 있어요. 우리가 혹시나 목회를 하는 가운데 있어서 내 욕심으로 목회를 하면 나를 충고해 주라. 너는 친구니까 나한테 바른 말을 해주라. 그리고 내가 그 말을 듣겠다. 우리가 서로 그렇게 약속을 한 친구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의인의 정말 나를 아끼고 사랑해서 하는 말, 그 말은 여러분 잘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뭐예요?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의인이 재난에 처했을 때도 나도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자, 6절 그리고 7절 말씀입니다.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졌도다. 내 말이 닮으로 무리가 들으리로다. 사람이 밭 갈아 흙을 부스러뜨림 같이 우리의 해골이 스올 입구에 흩어졌도다. 이 재판관들이 가만 보면 대적들의 말을 들어주는 것 같아요. 대적들의 편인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결론이 뭐겠습니까? 그런 것 같지만, 그들이 우세한 것 같지만, 그러나 비극적 결말을 맞이하게 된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악한 통치자들을 심판하시기 때문에. 네. 그래서 지금 다윗은 확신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의인의 손을 들어주신다. 의인의 손을 들어주신다. 네. 여러분, 두 사람 권투 경기 끝나고 나면 양쪽에 심판이 손을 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누가 승리했는지 이렇게 손을 탁 들어주는데 그때 의인의 손을 들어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나는 절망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나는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겠다는 다윗의 이 고백의 간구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악한 자들을 이렇게 아주 그냥 흙을 부스러뜨린 같이 하나님께서 흩어버리신다는 거죠. 자, 8절에서 10절까지인데요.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피하오니. 하나님께 드리는 진솔한 기도예요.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말라는 겁니다. 뭡니까? 하나님, 나를 수치스럽게 벌거벗겨진 것 같은 그런 수치스러움에 처하지 않도록, 내 영혼이 소멸되지 않도록 그렇게 하나님 나를 도와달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행악자들의 이 함정에서 나를 구해달라고 하는 호소예요. 지금 이 다윗의 이 지금 심정이 뭡니까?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못해서 내 영혼이 결국 이 수치를 당하는 그러한 지경에 이르렀다는 거죠. 하나님의 약속이, 언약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내 영혼이 이렇게 공고해지고 지금 절망과 그리고 공허함 속에 사로잡혀 있는 그러한 자기의 모습 속에 그가 하나님께 돌이켜서 주께 피해서 뭡니까? 하나님의 나를 향한 약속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내 영혼이 공고해지지 않고 영혼의 만족과 기쁨이 다시 소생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원수의 그물에서, 그 촘촘히 짜여진 그물에서 하나님 나를 건져내 주옵소서. 그 그물에 그들이 걸리고 오히려 그들이 거기에 걸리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내 곁에 계시는 분이세요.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내 곁에 계신 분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대화라고 하는 거예요. 대화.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죠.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하나님과 대화를 하는 것입니다. 살아 역사하셔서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과 대화를 하는 거예요. 이 대화가 끊어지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이 나의 친구라고 그렇게 또 표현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드리는 기도가 아름다운 향기가 돼서 주님께 상달되어지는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제사, 뭡니까? 아침 저녁으로 드리는 제사와 같이, 그렇게 드려지는 기도가 되기를 원한다는 거죠. 이 다윗은요, 경건한 자였어요. 그렇죠? 기도의 향기, 아침 저녁으로 제사를 드리는 그런 같이 정말 경건한 신앙인임을 그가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뭡니까? 경건하지만 언제 쓰러질지 모르는 우리는 연약한 존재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기도의 관계가 끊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겨지면 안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정말 하나님, 내 마음이 악한 쪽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내 마음을 지켜달라. 그래서 우리 늘 우리 자신을 점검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작은 일이라도 소홀히 여기지 않고 신중하게 대처하는, 그래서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한 그러한 우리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의 연약함을 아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승리케 하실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께 무릎으로 나아갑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마음을 하나님께로 기울도록 그렇게 늘 나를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기도가 끊이지 않게 하시고, 또 그런가 하면 하나님 정말 신중한 그러한 어떤 결정이나 어떤 선택에 있어서 정말 하나님께 기울인 그러한 우리의 경건한 거룩한 마음을 가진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이 아름다운 향기가 우리를 통해 번져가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고 건전해 주시고 승리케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